안녕하세요. 발리에서 즐겁게 달리고 있는 발리아재입니다. 지금 제가 달리고 있는 이곳은 르논 광장으로 발리 덴파사르의 대표적인 랜드마크이자 역사, 문화적 의미가 깊은 장소입니다. 오늘은 이곳 르논 광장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르논 광장은 발리의 주도인 덴파사르 중심에 위치한 대형 공원과 기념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지인들은 단순히 라빵안 르논 또는 뿌뿌딴 르논이라고 부릅니다. 뿌뿌딴이란 의미는 발리 사람들이 네덜란드 식민 지배에 맞서 끝까지 싸우며 집단 자결한 희생 정신을 의미합니다. 중심부에는 발리의 독립투쟁을 기념하는 바즈라산디 기념탑이 세워져 있습니다. 이 광장과 기념탑은 발리인들의 독립정신과 저항 의지를 기리는 상징적인 공간입니다. 르논 광장의 주요 볼거리로는 발리 전통 건축 양식을 살린 바즈라산디 기념탑입니다. 내부는 발리 역사 전시관으로 꾸며져 있어 고대부터 현대까지 발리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드넓은 잔디밭과 산책로로 구성된 공원입니다. 현지인들에게 조깅 운동 장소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주말에는 다양한 행사가 진행되며 가족 단위 피크닉으로 북적입니다. 기념탑 꼭대기에 올라가면 덴파사르 시내 전경을 내려다볼 수 있는 삼백육십 도 전망대도 있습니다. 발리의 역사와 문화를 이해할 수 있는 교육의 명소, 발리 사람들의 일상과 정신을 엿볼 수 있는 로컬 체험형 관광지, 중간중간 사진 찍기 좋은 포토스팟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누르에서 가까우니 사누르 쪽에 묵으신다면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방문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르논 광장은 단순한 공원이 아니라 발리의 독립정신을 기리는 역사적 공간이자 현지인들의 삶이 살아있는 문화적인 공간입니다. 이곳에서 즐겁게 달리고 있는 발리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